안녕하세요. 신탁구 신코치입니다. 오늘은 우리 회원님들이 꼭 유튜브나 아니면 우리 회원님들이 코치님들한테 이렇게 레슨을 받을 때 코치들이 자주 사용을 하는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네.
뭐 이렇게 흘려쳐라, 뭐 당겨쳐라, 뭐 째라, 뭐 찢어버려라, 뭐 이런 말들을 이렇게 하는데, 그런 말들은 무슨 말인지는 알지만 그 뜻에 담긴 의미를 우리 회원님들이 이제 잘, 그러니까 의미 파악까지 좀 힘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자세하게 알려달라 이런 말들이 왔는데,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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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지역마다. 그죠?
그렇죠.
자, 어떤 부분에서 크게?
뭐, 이제 뭐 지역적으로 뭐 사투리가 있으니까 이건 단어의 문제인데, 의미는, 알면은, 이렇게 알고 들으면 의미는 다 알 수 있는데, 이제 단어적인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표현들은, 다 감각적인 얘기들을 하는 거라서, 감각적인 접근으로 받아들이면 쉽게 이해가 좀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리고 기술적으로 그 의미를 좀 알면, 아, 이런 감각이구나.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공을 칠 때 보면 어떤 감각적인 걸 토대로 기술이라는 게 발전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감각을 어떻게 딱히 보이지 않는 거니까 이게 사람마다 그 감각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조금씩 틀린 거죠.
네.
예, 예.
그러니까 꼭 맛이랑 비교를 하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쵸. 예. 뭐 이렇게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이게 뭐 짭조름하다. <laughs> 예를 들어서 <laughs> 뭐 약간 뭐랄까 약간 구수하다.
그치. 그치? 어떤 누구한테는?
<laughs> 뭐 이건 하여튼 뭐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런 표현하는 어떤 그런, 예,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탁구 용어는 정식 용어는 아닌데, 예, 이제 탁구 이제 코치들이 이제 레슨을 할 때 어떤 감각을 표현하는 그런 단어들이거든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 용어는 아닌데 이런 감각적인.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뭐 코치들 성향에 따라서 지역적으로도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모르겠으면 제일 중요한 건 물어봐야 되고, 예, 어떤 감각, 어떤 얘기를 하신 거냐고 정확하게 물어봐야 되고, 그리고 듣기에 기본적으로 아, 이거는 감각을 표현하는 단어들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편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마다 뭐 아니면 사람들마다 실력에 따라 이렇게 딱 써주는 이런 말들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렇게 이런 용어들을 정리를 해줄 수 있는 건, 그죠?
그렇죠. 예. 네. 네.
실력에 따라, 아, 요 정도는 이렇게 뭐 이렇다, 뭐 요 정도 되면 그 말보다는 조금 더 센 단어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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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컨테스트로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 하신 분이
네.
이런 말들을 쓴 걸 한번 읽어 드릴게요. 코치들이 공을 흘려쳐라, 공을 붙여쳐라, 공을 당겨쳐라, 감아쳐라, 밀어쳐라, 끊어쳐라, 비벼쳐라, 밑대라, 문대라, 공을 들어라, 공을 놓아라, 뭐 이런 말들을 이제 코치들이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런 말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말은 아는데 이 말이 갖고 있는 그 의미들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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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렇죠.
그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잘 모르신다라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걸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는데 이제 이 중에 당겨쳐라.
네. 네. 네.
우리 조관장님이 제일 잘하는 거죠.
당겨쳐라.
그쵸?
네.
응?
그렇죠.
당기는 거.
네.
그죠? 그러면
그러니까 약간 이거를 이제 말을, 이 단어들을 설명함과 더불어서 기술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때 뭐가 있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찍어라.
네. 그치.
그러면 우리가 그 찍어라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뭐 카메라를 찍어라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사물을 내리 찍다, 약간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 말을 들으면 커트가 생각나는, 연상되는.
예. 예, 이런 식으로 연상을 좀 해보면 더 기술적으로, 아, 무슨 뜻인지 알겠는데 더 정확하게 기술적으로 가려면 그런 부분들을 좀 연상을 해보시면 어떤 감각을 얘기를 하는지 좀 이해가 되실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탁구 기술이라는 게 사실 크게 보면은 몇 가지가 없어요.
아유, 몇 가지 없죠.
예, 그렇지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감각적인 부분들은 되게 다양하고 난이도가 막 많죠.
난이도가 차이가 많이 나지. 네.
뭐 세게 할 수도 있고 약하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응용 기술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임팩트에 대한 부분들을 가능하면 얘기를 할 때 임팩트 순간에 대한 것들을 많이 묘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치. 네.
그런 것들을 좀 연상을 하면서 받아들이시면 조금 더 기술적으로 많이 습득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한테 수준별에 맞춰서, 그죠?
네, 네,
우리가 이게 이런 느낌이야, 요 정도까지는 정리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걸 갖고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나씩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회원님들이 아, 나는 이런 말을 많이 듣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그러니까 제일 먼저, 그러니까 초보다. 내가 만약에 초보야. 내가 만약에 초보면 뭐 공을 흘려치세요, 뭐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요. 그죠? 흘려치세요. 그런 말을 왜 많이 듣냐면, 자, 형이 한번 서비스 한 번만 넣어줘 보세요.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커트 서비스를 넣은 거고, 이걸 만약에 횡으로다가 한 번만 넣어줘 보세요. 이렇게 횡으로다가 넣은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우리 조관장님께서 커트 서비스를 넣을 때는 각도가 수평에 가깝게 내리지만 각도가, 그죠?
네,
우회전을 딱 넣었을 때는 이 각도 자체가 이렇게 비스듬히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죠? 근데 초보분들이 이 각도를 맞춰서 공을 맞힐 자신이 없으니까 각도를 이렇게 바꿔버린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코치들이 공에다가 너무 힘 많이 안 줘도 되니까 그냥 스치듯이, 그냥 흘려만 주듯이 이 각도가 지나가라 이런 말들을 쓴다 이거죠.
네, 네,
그죠?
네.
그러면 자, 우리 조관장님께서 우회전을 딱 넣었을 때 조관장님이 이렇게 우회전 서비스를 넣을 때, 그죠?
네.
이렇게 각도를 바꾸던가요?
아니요.
그죠? 자, 다시. 네. 이런 거를 그러니까 고수니까 안 바꾸는 거잖아요. 안 바꿔도 공을 맞출 수 있으니까.
네.
근데 초보분들이 만약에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를 못한다면 어떻게 넣죠? 그 초보분들은? 그쵸? 그 힘만 이렇게 쓴다 뿐인 거지? 어디서 배워왔는가 봐.
이렇게.
<laughs> 초보를 어디서, 그쵸?
<laughs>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공의 각도에 대해서, 그죠?
네.
아직, 정확하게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힘을 많이 써라라기보다는 흘리듯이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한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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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흘리듯이, 그러니까 흘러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이렇게 있으면 흘러내리지 않죠.
그쵸? 예.
근데 이걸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이면 공이 이렇게 라바에서 이렇게 흘러내리죠.
예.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맞춰라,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에다가 회전을 많이 주기 전에 공에다가 회전이 들어갈 수 있게끔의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그죠?
네. 그렇죠. 네. 네.
자, 이게 두 번째가 리시브 같은 거를 할 때, 우회전 똑같이 한번 넣어주세요. 이런 우회전 서비스를 내가 리시브를 한다면 반듯한 각도로 맞으면 이렇게 우측으로 튀니까, 그죠?
네. 네. 네.
공이 튀지 않는 방향을 이 각도를 만들어 놓고, 그죠?
네.
공을 그대로 맞춰준다 이건 거예요.
네.
근데 이 리시브 때도 똑같아요. 만약에 초보분들이 이런 리시브를 할 때 이렇게 팔로다가 각도는 바꾸지 않고 이렇게 팔로다가 이렇게 힘으로다가 이걸 뭔가 해보려고 하니까 공 안 맞춰도 되니까 공을 흘려주듯이 각도만 맞춰놓고 이렇게 맞춰줘라.
네.
이게 리시브에서 대표적인 예가 백서비스 같은 데에서 이렇게 날리듯이 이런 게 대표적인 거예요.
네.
그죠?
이게 날리는 거죠. 쉽게 말하면 날리는 거.
그렇지. 근데 이제 거기에서 각도를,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날리는지. 네.
네, 거기서 각도를 내가 공을 맞춰야 되는 이 부분을 놓고 날려주는다라는 표현들을 쓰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느낌에 대한 표현인 거예요. 느낌에 대한. 그러면 여기에서 난 초보가 좀 지났어. 그럼 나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된다. 이건 거예요.
네.
그러면 그냥 흘려만 주느니, 자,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그냥 흘려만 보내주면 내 공이 너무 위협적이지 않으니 붙이듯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공이 내 라켓에 머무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오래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공을 붙인다.
네.
공을 붙이기 위해서는 나도 모르게 그립을 더 꽉 잡아주는 이 힘들을 쓴단 말인 거예요. 그래서 붙이듯이 내가 다시 붙이듯이 꾹 그립을 잡아주면 내 공의 힘이 좀 더 위협적으로다가 전달이 되는 거. 그러니까 내가 공에다가 회전을 줄 수 있게끔 일단 흘려놓을 수 있게끔 각도를 잡아놓고, 그 각도에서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초보 이 모션을 잡았으면 거기에다가 힘을, 임팩트를 조금 더 실어줄 수 있게끔 잡아주고, 그렇게 해서 단계별로다가 이렇게 나가주는 거예요. 코치들이 쓰는 말이 붙이듯이 이런 말이 들어가면 아, 나 그래도 초보보단 예전보단 나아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아직도 흘리듯이 이런 말을 들으면 아, 나는 붙이듯이라는 말이 들어갈 때까지는 조금 더 이 모션에 집중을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당겨쳐라 감아쳐라에서는 우리 조관장님의 이 전완근과 이 상완근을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그냥 모션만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 당겨라 했을 때 내가 무거운 물건을 얘가 만약에 한 10kg짜리 아령이라면 10kg짜리 아령을 그냥 드는 게 아니라 당기듯이, 내 몸으로 당기듯이 이런 말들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에서 당겨라는 드라이브 같은 거를 할 때 커트 놓고 할까요? 자, 드라이브를 할 때 당겨라는 저렇게 전완근과 이 상완근의 이 힘을 합한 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면 당겨라는 요런 느낌에서 여기서 당기듯이 감아줘 보세요. 당기듯이 내가 감는다 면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당기는 거 플러스 감는 거. 그러면 지금 우리 조관장, 영상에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조관장님이 보여주시는 게 당기는 이 면적의 각도보다 감는 면적의 각을 같이 넣었으니까 공을 맞추는 자리가, 그죠? 다소 조금씩은 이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당길 줄 알면 감을 줄 알게 돼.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이게 감각적인 말이기 때문에 내가 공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수준에 따라서 당긴다, 당기듯이 감는다. 그러면 여기에서 둘 중에 하나, 감는다보다 당기는 게 먼저인지 감으면서 당기는 게 먼저인지는 그 사람의 이 실력에 따라 또 달라지죠.
그렇죠.
그죠? 자, 그리고 또 뭐 있죠? 뭐 뻗어라.
뻗는다.
네. 자, 이렇게 뻗어라. 그죠? 그러면은 같은 드라이브인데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하나는 그냥 당기는 정도만, 그죠? 두 번째는 당기듯이 감기만, 그 세 번째는 당기면서 뻗어버렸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힘의 차이가, 그죠?
네.
보여줄 수 있어요? 형이 힘을 얼만큼 썼는지 회원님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요?
보여줄 수 없죠.
그러니까 그 맛을 대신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회원님들한테 말을 할 때 이런 말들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맛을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하시면 쉽죠. 당긴다는 안전성과 스핀력을 우리가 주로 요구할 때 쓰는 말이에요.
일단.
예, 안전하게 치는. 그러니까 사람이 힘을 안으로 이렇게 당긴다라는 거는, 내 몸 안으로 당긴다라는 거는 안전성과 당김으로써 공에 스핀을 주는 정확성이 생기기 때문에, 자, 당겨 치세요 그러면 스핀을 좀 많이 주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맞아, 맞아.
뻗어라 아니면은 혹은 뭐 던져라 뭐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치.
그러니까 던진다라는 말 그대로 우리가 라켓을 이제 이렇게 던지는데 놓으면은, 손에서 놓으면 라켓가 날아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를 저쪽 멀리 이렇게 이렇게 던진다라는 느낌으로 치는, 예, 그러니까 뻗어라, 던져라 이런 표현들은 주로 공을 좀 쭉 뻗게 만들어라 이런, 그러니까 쭉 나가게 만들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정성과 스핀력은 이미 갖췄다면 여기에서 파워를 높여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파워를 조금 강하게 할 때 이런 표현을 좀 많이 쓰고, 감아라 이런 거는 어떤 뜻이냐면 공이 동그라니까 이렇게 굴르는 게 정방향이면 감아라는 이렇게 바나나킥, 우리 이렇게 축구할 때 바나나킥 치는 것처럼 공을 사이드 스핀을 맞춰서 이렇게 돌게 만들어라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죠? 네. 네. 그치.
그러면 똑같은 상황이라도 당긴 거는 이렇게도 당길 수 있고, 그죠?
반듯하다면?
뭐 이렇게도 당길 수 있어. 당긴다라는 의미는 회전을 얘기를 하는 건데, 감아는 이제 구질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공의 회전 방향. 예, 회전 방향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사이드 스핀을 줘서 이렇게 공이 휘게끔 만드는.
그러니까 훅을 지금 카메라에 담기니까 그냥 반듯하게 본다면 이게 반듯하게 당겨라라는 의미라면 훅, 약간의 훅을 넣어서 이렇게 공에 힘을 넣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휘게 만드는. 예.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당겨라와 감아라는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뭐 끊어라.
그치.
예, 끊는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임팩트 순간에 스윙을 끝내라는 뜻이거든요. 딱 끝내라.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까는 뻗어라니까 스윙이 여기까지 이제 뻗었잖아요. 이렇게 보면 쭉 뻗었다면 끊어라는 말 그대로 이렇게 끊는 거예요. 말 그대로 딱 맞는 순간에 공을 라켓를 끝! 더 이상 앞스윙을 하지 마라. 이런 뜻이죠. 그냥 여기서 그냥 끝. 예, 이런 식인 거죠.
그치.
딱 이렇게 끊어라. 그러니까 뭐 세이크들이 이제 백 푸시나 이런 할 때 보면 끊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딱 맞는 순간에 끝내라 이런 뜻이죠. 밀어라, 끊어라. 예, 이런 표현들을 좀 많이 쓰죠. 그리고 찍어라. 그럼 이거를 라켓으로 공을 이렇게 위에서 내리치듯이 찍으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똑같은 카트라고 하더라도 밀어라가 있고 들어라가 있고 찍어라가 있어요.
그치. 네.
그러면 밀어라는 말 그대로 각도 잡고 미는 거죠. 이렇게. 그죠?
느슨하죠.
예, 느슨하게. 근데 들어라. 그거는 이렇게 공을 들어줘라. 이렇게 위로. 왜? 커트가 많이 먹었으니, 자, 많이 먹었으니, 회전이 많이 먹었으니, 이제 스핀이, 백스핀이 많으니까 네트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들어줘라.
그러니까 커트인데 그냥 사람들이 이제 일반 커트가 있다면 커트량이 최대치로 많은 사람들이랑 할 때는 특히 서비스가, 자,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면은 기본치보다 넘어버리니까 기본치보다 많을 때는 공이 내 라켓 맞고 떨어지지 않는 느낌이 들게끔 약간 들듯이 그런 느낌이 들어가는 거지.
예. 이렇게 들듯이. 끝스윙. 예, 끝스윙 처리를 이렇게 들어줘라.
그죠? 그런 느낌인 거지 스윙을 이렇게 들지 않는다 이거죠.
예, 예, 느낌이.
느낌인 거야. 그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 거야. 아, 그런 느낌이 들게끔.
예, 예, 예.
그죠? 다시 나는 그런 느낌이 들게끔, 요 정도로는 미는, 요런 정도로는 안 되니까 이 미는 느낌보다는 들게끔을 해줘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죠? 근데 막상 공을 칠 때 이렇게 들지는 않는다 이거죠.
예. 그렇죠.
그 조절을 해준다 이건 거죠.
약간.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신 맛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 코치들이 말로 한다 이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시합장 같은 데서 뒤에서 코치가 이제 벤치를 보면 저기 앞에서 자꾸 리시브가 걸리는 거예요, 네트에.
네.
자, 스핀이 많으니까 이렇게 들어줘야지, 들어.
그치.
이렇게 표현해 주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 네트에 걸리니까 회전량이 많으니까 살짝 네트를 넘길 만큼만 살짝 받쳐서 들어 올려줘라. 이런 표현들이 많은 거죠.
네. 그러니까 말인 건데 이게 감각적인 말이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이 그 의미 파악까지는 좀 힘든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조금 더 깊게 이렇게 만약에 설명을 드린다면, 조금 전에 우리 조관장님께서 이제 공을 뻗어라 멀리, 그죠?
네. 네. 네.
그것도 있었고 끊어라 이제 이런 것도 있었어요.
네. 네.
그러면 내가 자꾸 뻗어라 라고 이렇게 말을 듣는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파워를 높이기 위해서, 또 하나는 거리에 대한 안정성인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공을 쳐서 저 거리까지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자꾸 이렇게 탁 끊어서 쳐버리니까 여기서 저 거리까지의 이 도달하는 거리의 안정성이 떨어져.
네.
그러니까 남자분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여자분들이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어렸을 때 뭐 동전 던지기 같은 거 하잖아요.
네.
천 하나 거놓고 이렇게 동전을 이렇게 탁 던지는 걸 한단 말이에요.
네.
돈 따먹기 이런 거 할 때.
그렇죠. 네.
그때 어떤 누구도 이렇게 던지는 애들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동전을 던질 때 끝까지 이렇게 던져주는 이유는 그들은 거리에 대한 안정성이라는 이 운동 용어를 안 배웠어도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네.
내가 끝 처리를 더 정확하게 해주기 위해선 그렇게 던지는 거예요.
그렇죠. 감각적으로. 네.
그러니까 아, 내가 앞스윙을 좀 더 나가주세요. 공을 더 끌고 나가는 느낌으로다가 해주세요. 이 얘기는 안정성이나 스핀의 양이 조금 더 높여주기 위해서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그런 말을 듣는 거고, 스윙을 좀 더 이렇게 깔끔하게 좀 끊어서 쳐라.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사람들은 너무 무식하게, 그러니까 이것도 두 가지인 거예요. 너무 무식하게 뭐 세게 이렇게 치는 사람들은 자제를 시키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누군가에게는 이 임팩트 힘의 분배가 사람이 하체, 복근, 이 팔, 슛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이 힘이라는 게 하체의 힘을 받아서 힘을 탁 쏴야 되는데, 그래서 탁 쏴서 응집이라는 걸 빡 넣어줘야 이 물체의 힘이 전달이 되는데, 내가 좀 흐느적 되네. 내가 좀 흐느적 돼서 이렇게 응집이라는 게 안 돼. 만약에 그러면 그런 회원님들한테는 임팩트 순간의 동작을 끊어, 끊어, 끊어서라도 이 응집력을 만들어준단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말을 해도 어떤 누군가에게는 뭐 안정성과 파워를 높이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누군가에게는 이 힘을 만들어내는 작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은 우리 회원님들이 우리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를 좀 잘 알아야 돼.
그렇죠.
그래야지 그 감을 좀 빨리빨리, 이건 보여줄 수가 없고 대신 맛봐줄 수가 없으니까.
네.
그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만 더 이렇게 해볼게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네.
이제 플릭에서 많이 쓰는 용어인데, 건드려라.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치. 자, 보여주시죠.
보통
제가 거기서 서비스를 넣어드릴 테니까 형이 여기서 한번 해주세요.
표현을 잘 들으시면 공이 이렇게 딱 왔을 때 말 그대로 이렇게 건드리는 거죠. 자, 보세요. 미는 거. 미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친 거.
자, 이제 이 말이 되게 중요한 거라 제가 이게 우리 회원님들이 어떤 관점으로 보세요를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힘을 쓸 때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건 미는 거. 근데 같은 모션이지만 얘는 톡톡톡톡톡 건드리는 느낌이 들죠. 그죠? 그러니까 그 느낌을 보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맞죠?
네.
자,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볼 때 설명에 집중을 하지 말고 저분의 행동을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네. 민 거, 건드린 거, 친 거. 네? 보셨죠? 민 거,
그렇지.
건드린 거,
그렇지.
친 거.
그렇지.
치는 건 확실히 어려워요. 그죠? 그리고 이제 뭐 찍는 거, 그죠? 민 거,
그렇지.
건드린 거, 친 거. 역시 친 거는 미스가 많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왜 코치들이 자, 플릭은 건드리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라고 하는 거는 안전성 부분인 거죠.
그렇죠.
예. 공이 예를 들어서 조금 띄워줘 보실래요?
네.
이러면 이거 쳐도 들어가요. 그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다 서브를 낮게 넣고 싶어 하죠.
그렇죠.
이렇게 낮게.
다 낮게 넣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톡 이렇게 건드려 주는, 또 자기 능력에 따라서 이 건드리는 개념이 조금 세고 약하고의 차이인 거지, 건드리는 게 친 걸로 가지는 잘 않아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너무 잘 보여주기 위해서 아까 전에 너무 세게 친 거고, 그죠?
예. 예.
실전에서는 이만큼 치는 어떤 누구도 없죠. 그죠?
이렇게 치진 않죠. 예.
네, 그래서 툭툭 건드린다부터 시작을 해서 힘의 조절을, 자, 형이 조금만 더, 예, 이게 그냥 툭이라면 조금 더, 이게 조금 더, 조금 더, 네.
네. 예. 예. 그러면 어떤 게 차이가 있는 거냐면, 친 거는, 친다라는 건 소리로 알 수 있는데, 친 거는 이런 소리가 나요. 예. 보세요.
그러면 툭 건드린다는?
이건 건드린 거. 이게 친 거죠. 소리가 나죠.
그렇지.
짝 하고.
꼭 스매싱처럼.
예. 예, 스매싱 같이.
나는 리시브였는데 정작 임팩트는 스매싱만큼 들어갔다.
예. 그렇지. 예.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서 건드린 게, 어떤 사람은 요만큼 건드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건드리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자신이 있으면 조금 더 강하게 건드릴 수 있는 건데, 보통 이게 친다라는 개념으로는 잘 하지 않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건 거예요. 우리 조관장님이 지금 분명 이 스윙을 하는 동안 이 근육에 힘을 썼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이 힘을 얼만큼 조절을 했느냐에서 사람마다 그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도 다르고, 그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힘을 조절할 수 있을 만큼 실력도 또 다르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 회원님들이 조금 잘 자기의 지금 현재의 상태를 잘 알아야 자기가 자기한테 공감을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서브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 좋은 게, 보통 이제 너클 서비스 넣을 때는 밀어서 넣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커트 서비스는 찍어 넣는다. 그러면 같은 각도라도 너클 서비스 때는 밀어 넣는다. 그러니까 맞춰서 그냥 이렇게 민다. 약간 이런 개념이면 커트 서비스를 넣을 때는 공을 라켓으로 탁 이렇게 찍어주는 느낌이 탁 있다. 예. 그리고 너클은 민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초보적인 단계의 얘기긴 한데, 예.
그렇죠.
이 감각이 기본 베이스가 돼서 거기서 이제 더 응용적인 부분들이 이제 많이 나오게 되는데, 뭐 찍으면서 너클 넣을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뭐 탁 찍지 않고 그냥 밀면서도 밀듯이 하면서도 커트 서비스를 넣을 수 있어요.
밀듯이, 네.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보통 회원분들한테 그 정도 난이도를 얘기를 하진 않으니까 뭐 처음에 설명을 할 때 커트 서비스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본인이 지금 공을 맞추고 있을 때 이게 내가 공을 이렇게 밀고 있는지, 내가 이렇게 마치 이 공을 라켓으로 이렇게 탁 이렇게 딱 쳐주듯이 이렇게 임팩트를 딱 끊어주듯이 하고 있는지를 checking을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밀고 있는지, 임팩트를 끊어줄 수 있든지. 근데 또 이제 한 열에 하나, 열에 한두 명은 내가 서비스 너클을 넣을 때 이렇게 미니까 공이 자꾸 앞으로 나간다고 이렇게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슬퍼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럼 그 사람한테는 코치들이 분명히 놔라.
네. 네.
내 자리에 밀듯이 놔라.
네.
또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밀고 나가라가 아니라 밀듯이 그냥 내 자리에다가만 놔주면 지가 알아서 간다.
네. 그렇죠.
또 이런 말들을 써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어려운 게 당연한 거야. 이거는 어려운 게 당연한 거야. 왜냐하면 모션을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말의 뜻을 이제 하나씩 따라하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어려운 거는 당연한 건데, 자기의 수준을 이렇게 조금 어느 정도를 좀 받아들인다면 그걸 좀 더 빨리 공감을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 탁구를 좋아하는 모든 회원님들이 더 좋은 성과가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